구는 6월 9일 구강보건의 날을 맞아 지역 주민의 바른 구강 건강 습관 형성을 위한 다양한 행사를 개최합니다. 구강보건의 날 행사는 6월 9일부터 14일까지 진행됩니다. 9일부터 13일까지는 관내 어린이집, 유치원, 미취학 아동 등 약 1,000명을 대상으로 비대면 뮤지컬 입냄새왕 구리구리가 진행됩니다. 뮤지컬 관람을 원하는 구민은 6월 7일까지 동대문구청 누리집 구민 참여란을 통해 신청하면 되며, 신청자에 한해 구강교육 비대면 영상 링크가 발송됩니다. 또한 14일에는 장안근린공원에서 지역 주민들을 위한 치면 세균막 검사 체험부스가 운영됩니다. 체험부스에서는 치면 세균막 검사를 통해 구강 상태를 점검하고 올바른 칫솔질, 틀니 관리법, 구강 건조증 예방 등의 구강교육이 진행됩니다. 구강보건의 날 행사 관련 문의는 동대문구 보건소 구강보건실로 하면 됩니다.